시니어 건강 명상 1편. 제목 하루를 여는 호흡 명상. 지금 이 순간 편안하게 앉아주세요. 어깨에 힘을 빼고 가볍게 눈을 감습니다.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. 4초. 그리고 입으로 부드럽게 내쉽니다. 6초. 다시 한번 천천히 들이마시고 길게 내쉽니다. 숨이 몸 안으로 들어올 때 새로운 에너지가 들어오고 숨이 나갈 때 피로와 긴장이 함께 나갑니다. 나는 오늘도 편안합니다. 나는 건강해지고 있습니다. 이 호흡만으로도 몸과 마음은 충분히 쉬고 있습니다. 오늘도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.